누리일반 친구들 반가워요. 네. 생각 한글 시간이 돌아왔어요. 와! 오늘도 신나는 한글놀이 해봐요. 네. 준비됐나요? 네! 시작할까요? 네! 자, 그러면 생각 한글 노래부터 시작할게요. 시작할까요? 네, 네, 선생님. 시, 시, 시작! 오늘도 신나게 생각 한글해요. 오늘도 신나게 생각 한글해요. 신나고 재밌게 웃으면서 해요. 세종대왕 수제자는 바로 나. 우와, 오늘도 친구들 세종대왕님의 수제자가 되도록 열심히 재밌게 생각 한글 해봅시다. 신나는 생각 한글 삼 주 활동이에요. 지붕이 있는 의자처럼 생긴 디귿을 써볼 거예요. 지붕을 먼저 쓰고 의자처럼 생긴 니은을 붙여 써주면 디귿이 되지요. 친구들도 하늘 곤책에 손가락으로 디귿 써봅시다. 네. 오늘도 생각 한글 재미있었지요? 네. 지붕이 있는 의자처럼 생긴 디귿을 알아보았어요. 손으로 몸으로 디귿을 만들어보고 주말 동안 많이 많이 찾아보세요. 네.